<laughs> 누가 때렸는데? 누가 때린 거야? 음, 수갑을 들고 항상 있어야 되겠죠? 잡혔다. 어, 저렇게 막 죽이면 안 돼. 어. 근데 잠깐만, 이 새끼 폭행질 했지. 너, 너 경찰한테 폭행을 가해? 어, 인성 봐라. 인성이 아주 매우 썩은 사람이군요. 이 사람 뭔데? 갑자기 나한테 이지랄 떠는 거야? 아, 저거 되는데? 아, 저거, 어, 됐다. <laughs> 음, 이상하다. 왜 이렇게 왜 뱅뱅뱅 도니? 보신탕이요? 어? 어, 나이스. 예. 아이고, 힘들다. 어, 이 새끼 또 뭐 하려고. 어, 나가. 나와. 어! 어? 어, 죽겠다. 죽겠는데? 잠깐만. 어, 죽을 뻔했다. 순간 식겁했노. 어, 타격자 뭔데? 타격자 두 명, 아. 이름이 심지어 이지, 이지 머식인데, 이기지도 못해. 헤. 오, 어! 나 저, 분명 저 사람 이 사람 잡으려 했거든요? 저 사람이 잡혀버리네. 걔 레전드인데? 저는 수갑만으로 잡거든요. 아, 자, 아저씨, 감옥 들어갈 시간. 들어가자, 우리. 어, 좋아. 나오지 마. 나오면 패버릴 거야. 뭔데요? 어, 노노노노노노노노노노노. 걔 오바네. 뭔데, 이게. 아, 쉣. 저 강아지 새끼 실화야? 저 새끼 조져버려. 감히 날 죽어? 어. 일부러 안 쐈는데. 이렇게 왠지 안 쏠 것 같았어. 가만히 있는 거 보니까. 안 쏠 줄 알았는데 쏴버리네? 강아지 새끼 어딨노? 걔 죽여버리겠어. 아, 근데 저 새끼 어차피 경찰 들어오면 내가 잡아버리면 돼. 나 잡으면 되거든. 나 수갑 잘 채우거든. 들어와 보시지요. 네, 바로 잡히셨어요. 수고하세요. 앙키모띠.
으흠. 들어와 보시지요. 아, 씨, 오, 근데 여기 가끔가다 이상한 사람들 있어요. 음, 어, 모르겠다. 근데 이게 바, 어떤 게 채팅에 나왔는지 이거 보고 올리, 올릴 때 이거 수정해야 되겠다. 이거 잘라 먹어야 되겠네, 이거 영상. 어? 어. 음. 아, 누가 자꾸 폭행질을 해. 어, 미친 사람들인가. 야야야야. 응? 저 새끼. 어머. 어, 야. 아, 헤드 맞았구나. 어쩐지 그럴 것 같았어. 잡아. 이렇게 잡는 거 내가 또 전문이거든. 저 새끼는, 아, 네. 테저 써야 돼. 테저가 잘 안 쓰지만. 이놈의 자식이. 어? 뭐 누가 자꾸 또 폭행질이야. 어디야? 어딘지 모르겠네? 아, 저 새끼 또 총 들고 있어. 근데 공격은 안 하네? 그럼 안 죽여야지. 공격을 안 하는데 굳이 죽일 이유는, 이유는 없잖아. 나는 그러, 그, 맨날 그렇게 플레이하는데. 날 쏘는 순간 이제 바로 공격 태세야. 전쟁을 선포하는 거지. 음... 아니, 카드키 뭡니까? 아저씨. 누가, 누가, 누가 카드키 털었어, 이 양반아. 누구니? 근데 저거 나만 안 때리면 돼. 어, 괜찮아? 난 상관없어. 나만 안 때리면 되니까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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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! 저거 다 보였어. 나 가져가는 거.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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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가져가는 거 다 봤다. 이게요, 깜, 이게 누르는 순간, 이렇게, 뭐라 해야 되지? 좀 보, 알 수가 있어요. 이 사람 가져가는지 안 가져가는지. 이게 망치가 깜빡거리거든요, 금방. 깜빡거려요. 그러니까 저게 다 보여. 자세히 보면. 응? 어? 두 명? 어. <laughs> 두 명 킬? 나이스.
음, 현명한 선택. <laughs> 두 명 있었죠. 분명히 한 번밖에 안 깜빡 안 그랬거든. 어? 어? 경고 먹었네? 이 새끼다. 아, 근데 저 새끼 늦게 왔으니까, 아, 씨, 무거운 사람을 죽였다고 경고 먹었네. 아, 판단 잘못하면 이제 판단 믹스 나면 이제 큰일 나는 겨. 어, 누가 가져갔는데? 못 봤어. 저 새끼네? 본인이 들고 있어요. 딱 알려주네. 응? 난 절대 판단 믹스 나지 않아요. 한 번 났지만. 네, 가져가셨어요. <laughs> 다 보입니다. 아, 저 강아지 새끼 들어가면 안 되는데. 들어가 버렸노. 어? <clears throat> 죽었네. 아파요. 아. 아파. 뭔데? 난 수갑 만들고 있었다잉. 어? 어? 이게 뭔데? 저기 난리 났다. 나가기가 무섭다. 잠전하라. 누가 아까 문 앞에, 아, 강아지야? 이 새끼다. 들어오기만 해. 잡아버려. 잡아. 왜 안 잡혀? 그렇지. 어, 잡았어. 저기 잡혀. 잘 잡혀, 요즘에는. 네, 고객님 잡히셨어요. 수고하세요. 어쩌라고. 아, 핵 뭐야. 아, 진짜 엘오엘이네, 진짜.
저 새끼 해, 음, 해커였어. 어, 미친. 해커는 건들면 안 돼요. 해커를 건드는 순간 잣대는겨. 아! 저 새끼 죽여버려. 해커를 죽입시다. 어? 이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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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오! 잘못됐어. 순서가 잘못 갔어. 오! 어? 피 깎았어. 많이 깎았어. 됐어. 어차피 죽었어. 근데 내가 이게 솔직히 이게 순서를 잘못 놔가지고 내가 이게 레미터를 사 번에 놓고 엠포를 오 번에 놓고 육 번에 방패를 놓는데, 방패는 잘 안 쓰지만 어, 짭이네요, 짭. 아! 그냥 죽이니까는 죽이는데? 걔 미친놈인데? 그럼 뭐 계속 해보지 뭐, 끝까지. 누가 이기나, 이 양반아. 죽여! 나이스. <laughs> 저 정도는 해야 돼요. 이 사람이야. 곰씨 죽이고, 나이스. 저 인성이? 수갑충? 그래? 수갑 당해봐라. 어, 잡으려 했는데 죽였노. 아까 이 사람이, 잠깐만요. 사람을 죽이셨는데, 아까 저 사람이. 죽으세요. 응, 깔끔하게. 사건 무고. 하, 수갑을 잡으라고 있는 거지, 그러면. 아! 미친놈인데요? 누구야? 올길. 어, 저 본인, 저 사람이 쓴 거 아니야? 저 사람 아까 안 죽었는데?
음, 아가씨 앙큼하시네. 킬 올 좀 그만 쓰세요. 어, 에미 빗나갔니? 흰색 핵 맞다. 아, 어이 개새끼가? 야, 아프잖아 이 개. 내 친구가 감히 날 쏘네. 어, 어우씨. 에이엔, 에이엔. 아, 아파. 음. 따스야. 저 위에 저 탈옥자 뭐죠? 아, 씨, 피 없는데? 반댕이가 까였네, 피가. 어, 나 이 사람만 노릴 건데? 어, 잡혔다. <laughs> 의외로 잡았어. 피해자를 줄였다. 이 말이다. 뭐야, 저 사람. 나는 왜 안 건든데? 죽어. 난 닐 건들 것이다. 이 사람 뭐야? 야! 누가 그렇게 하고 나가래? 아, 뭐야, 저, 아, 저 또라이 새끼. 아, 저 미친 사람들 뭐야? 그냥 언제 재-, 재수로 봤지? 싸우고 있는데, 아, 저거 저러면 안 되는데? 아, 나 에임이 별로 안 좋아. 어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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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깥에 난리 났는데? 야, 이씨. 음, 미친 해커. 저 미친 해커 봐라. 음! 피가 반토막 났는데요? 아, 야, 이거, 야, 잠깐만요. 게다가 망치 들고 있고 이러면, 아. 음흠. 잡아. 게다가 또 잠든 거는 전문이지만, 또 총 쏘는 거에 또 약하거든요. 죽여봅시다, 한번. 들어오세요. 네네네. 나오면 죽여버려. 야! 오케이. 아씨. 뭐라고?
흠흠. 안해. 미친 사람들 들어와. 오. 아, 저 미친 새끼인데? 수갑질해. 아, 죽일 뻔했는데 아깝다. 저 새끼 내가 권총으로 죽인다. 권총으로 죽이면 레전드인데? 아요. 이 새끼 봐라. 아. 아, 이거 폭동 났어. 아우, 짜증나. 폭동 대처하기 존나 힘드네. 아, 진짜. 오, 야, 랄랄랄랄. 어, 이 새끼 봐라. 아, 탈옥자 잘하는 사람들 다 탈옥해버렸는데? 아, 아니구나. 어, 어, 열어줄게. 자, 나와. 제발 나가, 나가, 나가. 제발 쏘지마, 이 양반들아. 아, 서버 난리 났는데, 너무? 이미 대처하기를 늦었다. 어, 잠깐만. 또 누구야? 아, 저 미친 사람이. 아, 저 새끼는 죽일 수 있어. 아까 내가 죽였잖아. 아씨, 안 잡을게요, 제발. 저 하얀 새끼만 죽이면 되거든? 음, 안 열어. <laughs> 이 새끼 뭔데? 왜 리셋했는데? 어, 뭐야. 아, 또 핵. 나가. 여기 어차피 저거 한 번 핵 터지잖아요. 어차피 망한 서버입니다. 에휴, 아무튼 그렇고요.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도록 할게요. 시청해주셔서 여러분 감사하고요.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